ZTX 제네시스 홈 NFT를 왜 샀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지금 보이시는 게 ZTX고 제네시스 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ZTX는 이제 제페토하고 점프 크립토가 합작해서 만든 메타버스 공간입니다. 지금 보시면 이 메타버스 공간에서 이렇게 작물을 채취하는 장면이고요. 이렇게 작물도 채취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집이라는 공간에 가서 이렇게 이제 어떤 가구도 만들어서 젠 커피 테이블인데 이렇게 집에 배치하기도 하고 이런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제네시스 홈 NFT 선택할 이유는 한 세 가지 정도 되는데요. ZTX 토큰이 airdrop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16일에 예정이 되어 있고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. 제네시스 홈 NFT는 4,000개 정도 판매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팀 물량에는 코인이 배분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100억 개, 요 계산식에 의해서 제네시스 홈 하나당 91,623개라는 계산이 나왔고, 나머지 이제 퀘스트들을 했으면 조금 더 받을 수가 있다, 이렇게 보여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6일날 바이비트, 게이트아이오, 스시스왑 등 예정이고, 한국거래소 코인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추가 거래소는 협의 중이고, 그러면 현재 이제 ZTX 제네시스 홈 NFT 보시면 이게 0.03, 0.06 이렇게 minting이 진행됐었는데 지금 한 10배 정도 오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0.72더 정도. 지금 최저가가 플로어가 뭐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격이 상당히 올랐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제 제페토 유저 숫자인데 이게 이제 비교를 해봤습니다. 엑시는 지금 사용자 전체는 안 나오고 샌드박스 200만 명, 디센트럴랜드는 없고, 근데 실제 제페토는 한 4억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. 4억 명 정도. 그리고 이제 월별 뭐 이렇게 몇십만 명씩 돼 있는데, 제페토는 그 3억 명 이상 전체고 월별 1,500만에서 2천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페토에서 제페토 X로 사람들을 데리고 온다, 모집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실제로 제페토에서 제페토 X 지갑을 만들면 후드 아이템 준다고 하니까 24시간 안에 20만 개의 신규 지갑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X2E, 아까 보셨지만 뭐 작물 채취, 그 다음에 이제 가구 만들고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돈을 벌 수 있다, 이런 컨셉이고요.
자, 아까 메타버스 공간 decorating, 가구 제작 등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집을 갖고 있으면 이제 DAO에 접근 가능하고 이제 투표도 할 수 있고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살 수 있는 거 말씀드렸고, 자, 그럼 코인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? 이제 ZTX에서는 이제 코인이 골드하고 ZTX 두 가지가 있는데, 골드는 아까 이제 가구를 만드는 재료를 사고 팔고 할 때 이제 골드가 필요하고, ZTX는 이제 가구를 만들 때 속도를 더 빨리, 아니 빠른 수확 등등 시간을 단축하는데 쓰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고급 레시피에 제작비를 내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gitbook에 보시면 이 얘기가 있는데 ZTX 캡슐 제작이 가능합니다. ZTX 캡슐이라는 거는 판매를 하게 되면 ZTX 코인하고 교환이 가능합니다. 근데 이걸 만들려면 이제 암흑 물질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, 이 암흑 물질이 나오는 곳은 제네시스 홈의 땅에서만 가능하다. 이 암흑 물질 근데 사고 파는 거는 또 안 된다고 합니다. 어쨌든 홈 내에서 이제 또 대장간 사용해야 제작 가능하고, ZTX 캡슐이 또 어떻게 될지 또 궁금합니다. 그래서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. 코인, 그 다음에 그 어떤 혜택들, 그리고 제페토의 많은 유저 숫자가, 이 세 가지가 ZTX 제네시스 홈즈의 가치를 올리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, 추가로 베타 테스트 등 추가 사항이 나오면 계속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